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두 자릿수 곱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시면은요, 똑같은 문제인데 이 가로셈 또 세로셈 이렇게 네 가지 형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아이들이 이 학습을 굳이 이렇게만 계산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7, 9, 63 그리고 6 올라가서요, 6, 7에 42. 그래서 42 더하기 6은 48. 그래서 483을 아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모든 학습 형태가 이거를 반복 학습을 너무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떠한 형태의 문제가 나와도 바로 아이들이 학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 과정들을 설명하면서 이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60 곱하기 7은요, 420 더하기 63. 그래서 420 더하기 63은요, 483이 바로 됩니다. 자, 다음 과정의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세로셈의 문제도 앞에서부터 420 더하기 63 그래서 483. 이 경우가 보면은 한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요, 바뀌어 있어도 420 더하기 63 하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을 봐보시면은요, 이게 두산법입니다. 즉 주산식 셈이거든요. 6, 7에 42, 9, 7에 63, 앞수는 그대로 쓰고요. 두 수를 더해서 8, 3, 483. 똑같이 483이 지금 나오는 과정을 보았습니다. 자, 수가 확대돼서요. 예를 들어서 486 곱하기 3, 이 두산법으로 보면요, 4, 3, 12, 3, 8에 24, 3, 6, 18. 그래서요, 앞수는 그대로 내려고요. 뒷수 더해서 5, 8 이렇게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아이들이 학습을 하는데 두산법, 정말 이 미산법 7, 9, 63 이거는요, 구구단 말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 과정의 문제 형태를 정말 묶음수 학습에서 중요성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보면은요, 120 더하기 28. 그럼 120 더하기 28은 148입니다. 여기에서 다음 과정에서는 이 과정을 줄입니다. 그래서요, 400 더하기 72, 472가 됩니다. 근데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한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로 이렇게 바뀌어 있어도요, 예를 들어서 360 더하기 32, 그래서요 392가 바로 됩니다. 그리고 25 곱하기 4도 80 더하기 20 그러면은 바로 100입니다. 또 25가 배면은 50, 50이 배면은 100이 됩니다. 이렇게 아이가 수를 알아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25 곱하기 4도 아이가 세워서 4, 5, 20, 2 올라오고 2, 4, 8. 그래서 8 더하기 2는 10. 이런 간단한 문제도 만약에 초등학교 5학년 또 중학교 과정에 가서 이렇게 만약에 아이가 답을 구하면은요, 이 아이는 기초 계산력에서 답을 구하는 형식의 문제풀이만 했다는 겁니다. 즉 문제를 해결하는 감각, 직관적인 학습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다는 거죠. 정말 학습의 방향이 너무 중요합니다. 제가 69 곱하기 7도 예를 들어서 이것도 어떻습니까? 아이가 어떤 아이들은요 70 곱하기 7, 그래서요 10의 보수를 활용한 490에서 7을 빼서 483을 만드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정말 아이가 수를 감각적으로 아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19단 다음에 19단으로도 한번 제가 만나 뵐 건데요. 정말 수의 원리를 파악해서 19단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 키움수학 특징, 첫째, 단순 반복 계산 아닙니다. 둘째, 다양한 방법으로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수의 분해 결합을 통해서 계산 원리를 터득하고 난 뒤에요, 문제를 정확하고 빠르게 계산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저희 키움수학 교재 하실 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한 단계의 책을 두 권을 구입을 하십시오. 그리고 첫 번째 단계는요, 선생님과 부모님과 학습을 합니다. 그런데 수학은 선생님한테 설명을 드릴 때는 아는데요, 혼자 하려면 안 되는 게 수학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한 권의 책을 더 구입하셔가지고 완벽히 혼자서 자기 주도적 학습할 수 있도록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아이가 수학이 끝나는 겁니다. 또 다음에 좋은 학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